당신은 당신의 인생의 주인공인가요? 남이 써준 각본처럼 살지 말고 본인을 위해서 사세요. 솔직히 말해보세요. 지금 당신의 인생의 주인공은 당신인가요? 다른 사람의 기대와 기준이 만든 조연으로 살고 있나요? 저는 더 이상 조연으로 살지 않기로 했어요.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각본이 주어지잖아요. 좋은 학교, 결혼, 집. 틀린 말은 아닌데 그 대본을 누가 썼는지 생각해 보세요. 저도 그 각본대로 살아왔거든요. 어느 순간 내 삶인데도 내게 아닌 기분이 들었어. 아침에 눈을 떠도 설레지도 않고 잘하고 있어도 허전하고. 그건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. 진짜 인생에서 행복해지고 싶으면 그 대본을 찢고 너가 주인공이 되는 거야. 3개월 전에 그 대본을 찢었어. 캐나다에서 간호사 하면서 돈 잘 벌고 잘 살고 있었다? 자꾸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이게 내가 진짜 원하는 생활이야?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야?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거 언제 해보겠나 싶어서 일 그만두고 있는 짐 다 팔고 발리로 왔어. 근데 진짜 웃긴 건 여기서 매일 아침 눈 뜨잖아? 그러면 창밖으로 보면서 드는 생각이 이건 확실히 내가 선택한 삶이다. 이런 생각이 들어. 물론 무서운 것도 있어. 실패, 돈, 미래? 이런 거 다 걱정돼. 맨날 그렇게 걱정만 하면은 그 익숙한 감옥에서 못 나오는 거야. 네 인생에서 주인공은 너야. 관객석에서 박수치는 그 인생 그만하고 무대로 올라와. 오늘부터 네 인생 대본 하나하나 너가 쓰는 거야. 네 인생이잖아. 내가 남들 말만 듣고 부모님 말만 듣고 남 시선 의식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으면 이런 삶을 살 수 있었겠어? 난 지금 너무 행복한데? 하면 된다. 내가 살아보니까 하고 싶은 거는 다 이뤄져. 무슨 말 하려고 카메라 킨지 모르겠는데 그냥 말해주고 싶었어. 네 인생의 주인공은 너야. 절대 다른 사람이 그 main character 하게 하면 안 돼. Be the main character of your life.